한다는 거죠?
예.
아, 그렇구나.
괜찮아요. 이거 막 혹시 클전 처음이세요?
아니요?
아, 그럼 됐어요.
네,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네요.
누구 죽여야 되지? 이번에도 린 죽여요?
내가 자레트나 다무 할게.
린 죽여요? 아니면 텔라 죽여요?
움직이자.
아니면 텔라 밴 안 되면은 텔라 하실래요? 드니스 할까?
아니, 그냥 내가 근딜하는 게 제일 편하네. 근딜하는 게 제일 편해.
양악이잖아요.
이기기.
양악.
<laughs>
오늘 내가 근딜하는 거 아니면 다 졌을걸?
누구 때문에? 아, 이거.
빅터 말고는. 그런 거 같아.
1pick 누구예요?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이건 처음인데. 아, 저 제키엘이요?
야, 저분 너한테 인사하는데. 아니구나.
순철이한테
야, 왜 순철이 무시하냐? 아, 진짜.
예?
너무한다.
뭐가요?
왜 순철이를 무시하고 그래.
저 무시 안 했는데.
100% 나와요.
순철이한테 인사할 리가 라고 했잖아.
아니, 저 인사한 거라고 그랬어요.
저부터 해요? 저부터?
순철이한테 인사한 거라고
그런가?
저부터?
그랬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탱커 하나 가져가세요, 제 탱커.
누구부터?
너 소리 작아졌어.
아, 탱커부터?
저요?
어.
왜?
어?
왜 작아졌지?
잘 안 들려, 지금. 마이크 멀어졌거나 그런 거 같은데.
됐어요?
마이크 가까이 해봐.
저 가까이 된 건데.
그래?
어때요?
됐다.
아니, 적당히 됐다.
마이크를 먹어야 되나?
마이크 먹어야 돼. <laughs> 저
<laughs>
<laughs>
마지막 픽 할 거예요, 드니스.
오케이.
내가 1픽이라니.
임무를 시작하겠다.
탱이 오빠 벨져? 그냥 쌍풀 하자, 순철아.
임무를 시작하겠다.
그게 낫겠다. 아씨, 지금 타워를 몇 대를 맞는 거야?
죽으면 됩니다.
아, 그래?
<laughs>
형! 우린 느려도 됨.
아유, 오른백이야?
반장아 뭐해?
동수픽합니다. 동수픽합니다. 동수픽. 아, 네. 틀비픽하면 클랜 탈퇴당할지도 몰라.
아이고, 빅타.
아니야, 틀을 픽하면은 비행 찍었는데 카운터 먹고 죽을 거야, 그냥.
<laughs> 아니에요. 저기 내 카운터 몇 개야 저거.
상황 종료! 하고
레베카 영동.
명쾌한 소리와 함께
레베카하고 영동하고 토마스 궁.
이철구.
와.
막 비행 찍었는데 들어와요, 얼고 막.
아, 극혐. 아, 마치 그거 같잖아요. 진공 켰는데 루이스 드아에 오는 거.
비행 딱 찍었는데 빅터 허블하네.
진짜 싫어. 아야, 그건 좀 아니다. 내가 얼마나 바보면은 그걸 맞겠니?
아니지, 빅터가 머리가 좋아서 너한테 가는 거지.
에, 맞을 수 있. 맞아.
아, 그런 거예요? 아, 빨리 와. towering 해야지.
적절한.
아, 진짜.
나는 이 효키를 먹는다.
빅터한테 참편도 조심해요.
아, 안 오네? 아이, 진짜. 기대했는데.
아, 마이크 먹어야 돼.
냠냠.
아니, 이거 막, 숨소리 다 들리지 않아요?
몸에 좋은 거야. 안 들려.
안 들려요.
안 들려요?
응, 괜찮아, 괜찮아.
막 뭔가 집중해서 게임하면은 입으로 숨 쉬더라고요? 코로 숨 쉬어야 되나?
아, 못 먹었다.
구성도 나름 괜찮은 것 같고.
이렇게 대결을 벌인다. 어? 나도 버려졌다.
빨리, 빨리. 아이, 질풍 안 쓰셔도 돼요.
나이스.
개이득.
뭐야, 현기 오빠 안 갔어요, 아직?
놓치지 않네, 게이득.
어? 센터 미는 게 나아. 하나 없는데? 하나 뭐지? 저기 다 있다. 토마스 와요.
가운데?
안 돼.
쓸데없는 걸 했.
나이스. <gasps> 레베카 슈퍼 단단해.
여기 루이스 제가 잡고 있어요. 잡았어요?
루이스, 레베카 존나 단단하네. 오, 승철이 미안 좀 하는데.
아, 아, P3. 망할.
방해는 안 되는
어?
아,
너 탱커.
루이스 노티예요, 노티.
망치, 야, 망치로 이니시 좀 걸어봐라.
아,
<laughs>
망치로 이니시 좀 걸어봐라.
적절하고
미아 탱커. 근데 23레벨 1뛰면 정상이잖아.
원래 미아는 노티 많이 맞잖아요.
아, 저 노,
인지야 설마?
키면 진짜 망치로 이니시 걸어야 되고.
아, 저, 노팁이야.
탱이 오빠 살 수 있어요? 없을 것 같은데?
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건가?
미안하다고 하면 돼. <laughs>
아, 레베카. 아, 레베카 진짜 싫어. 아,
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건가?
토마스로 알레르기 생길 것 같아.
어?
어, 야. 아, 시겁했네.
야,
깜짝이야. 여기 레베카 있는데?
여기에도 있어 하나가.
씨, 내려가질 못하겠어. 이거 내려가면 토마스 잡는다.
아, 빅터.
저 선셋 한 번만 더 맞추면 토마스 물어주세요. 토마스 앞으로 한 번 나올 건데. 안 나오네?
적절하고
와, 눈물 난다, 1티.
누가 재물이 될 테니까.
아,
미안하다고 쓸데없는 걸 해.
아, 잘 안 되는데.
제가 잡을게요, 이거.
야, 그 내가 주지. 어디 끌고 가는 거야?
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해요.
야, 승철아, 리첼 좀 아프다.
아,
이거 제가 잡고 있을게요.
야, 내가 근캐야, 임마.
와, 빅터가 1대1을 진단 말이야?
어?
신기하다, 네스. 미아 죽어요. 아, 미친.
비도가
빅터가
야.
졌어?
<laughs> 졌어. 저분 빅터 접어야 돼.
헐.
<laughs> 제 빅터 접어야 돼요.
미아가 잘한 걸
아니야, 이렇게 해주자. 이렇게 해주자.
임무를 시작하겠다.
승철이가 미아를 잘하는 걸.
현철이가 미아를 잘하는 걸로
<laughs>
<laughs> 아,
해주자.
적절하고
오늘 막 기가 많이 죽었을 텐데.
제 저번에 제레온으로 미아한테 질 때부터 알아봤어.
누가 재물이 될 테니.
아, 조용히 하라고, 아니라고.
그때부터 알아봤어.
아, 진짜.
쟤는 미아에 뭔가 있어.
아니야, 기를 그만 죽여.
어? 어, 탱이 오빠.
아, 형 이게 보이야.
어, 탱이 오빠. 튕겼어요? 건수 오빠 오셨나? 안 돼. 아, 우리 싸움. 아, 망했어.
우리 싸움 걸리면 안 되는데.
죽었어?
뭐야, 탱이 오빠 왜 나간 거예요? 꺼진 건가, 아예?
그런 거 같은데.
건수 오빠 오셨나? 4대5로 싸워야 되면 내가 이니시 걸어야 되겠네.
아, 아니야.
야, 무슨.
미아가 이니시 걸 거야.
잘가.
아, 진짜, 이씨.
우리의 이니시에이터는 미아. 갓 미아.
아, 씨.
임무를 시작하겠다.
할 수 있어.
아, 뭐. 건수 오빠, 아까 진격의 건수로 오시지 않으셨어요?
야야, 컴퓨터가 립 먹는데. 내 건데 저거.
<laughs> 어?
접속 안 하셨... 오세요.
적절하고
나 왜 이래?
이철이 공이고 토마스가 방인가? 뭐가? 너 왜 앞에다 도장 치냐? 너 진짜 큰 개야?
몰라.
탱커냐?
어,
야.
빨리 오세요. 난입 되나? 뭐야, 뭐 맞았어?
얘 피 없는데?
아, 아파. 어?
캔.
민들레 맞았는데? 저 일로 갈게요.
쓸데없는 걸 배.
레베카 왠지.
어, 잘해.
어, 뭐야. <laughs>
잘해.
개고수네 쟤.
야, 오다.
따랐는데.
적절한.
평타 한 방에 사라짐.
우리 4대5 이김.
희철이가 잘하네요, 이기시.
못 미시자고?
한타에 아니요, 세계수로 이기실 걸던데.
그래, 사람이 하나쯤은 잘하는 캐릭이 있다. 승철이는 미아인 것 같아.
빠지실 수 있어요?
그래.
오, 살았어.
아? 자.
사셨어. 아이고.
적절한
저 예전에는 카인 잘한다고 소리 들었는데.
저 오늘 카인 진짜, 아, 나중에 영상 보여줄게.
아, 그냥
이니시 걸어야지.
파 게임.
탱이 오빠 오셨어요? 오셨네.
리첼. 리첼 가요. 거기 빼.
싸우면 안 되는데 우리 궁이 좀 애매해요. 잠깐만요. 토마스
백화, 백화.
개피. 토마스.
다무.
나 지금 죽여온다, 이거.
이거 죽여.
나 좀 살게.
이겼어, 이겼어. 잠깐.
빅터 물었어요.
가. 뭐야, 왜 영통 안 써? 드니스 잘함. 트리플 킬 했음. 아, 드니스 폭딜은 진짜 센 것 같아요. 타냐보다 센 것 같아요.
뭐야, 올라갔어.
상황이 좋지 않.
이제 ET 입어 달았으니까 안 죽겠. DT 여기 가지 마세요. DT. 체리 DT네.
여기 리첼 있어요.
그럼 들어갈게요. 들어 되겠어.
어, 걸렸다. 아, 맞다.
트루퍼 물었는데.
제가 빅터 묶고 있을게요.
전지 어디 갔어? 아, 오바야.
여기 봐줘.
레베카 보고 있을게요.
오케이, 나이스. 저 토마스 물고.
여기 와줘야지, 여기 와줘야지. 아, 레베카한테 3명은 좀 아니잖아.
에이, 순철이야. 에이, 미안해요.
이제 들어가면 되겠다.
님들, 님들.
예?
응?
대머리 깎아라.
아, 나가 너.
아, 노잼.
아, 왜 혼자?
루이스 컷. 안 돼! 이걸 드니스가 루이스 컷.
아, 살아갔어, 미친.
어잉?
어, 납치당했어. 이거,
임무를 시작하겠다.
아, 왜 그래요?
나가라. 자른다 너. 뭐 하는 거야 저거.
빼야 될 것 같아.
아직 인내할
리첼 낚아볼까?
미안하다.
아니, 하고 있었는데.
칼이
다시 들어가네.
와, 세다. 완전 세다.
아, 아깝다.
<laughs> 평타한테 소야가 터지네.
깔끔하게 까는 건.
아, 데니스를 수련회를 해볼까? 재밌네.
야, 이제 444가 아니야.
연승기를 좀 타는데요?
임무를 완수했다.
오, 플라워 스파클링. 와, 좋겠다.
누구?
적팀 빅터가 드니스 스파클링 먹었어요.
지니스가 휘름이 뭐였지?
치명이요.
괜찮네.
아, 좋겠다. 부럽다.
시간 없어.
저 리첼도 스파클링만 있으면 풀템인데.
용건만 말해.
한 명이, 아, 건수.
리첼 스파클링 있으면 좋겠다.
오.
걱정 마.
아, 정신 오빠.
다 태워버리지 않을 테니.
저 리첼이요. 넬스S 끼면 427에 183 나오는데 넬스S가 낫죠?
근데 그게
이팩 말고.
시간 없어.
모르는 거야.
용건만 말해.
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끼워.
이팩도 끼면.